자신을 보는 마음챙김의 훈련. 그 첫 번째가 명상을 하면서 하는 마음챙김 훈련입니다. 바로 마음챙김 명상. 그래서 명상이 있고 마음챙김이 있고 그 둘을 함께 쓰는, 함께하는 마음챙김 명상이 있습니다. 그래서 앞에서 배웠던 여러 명상들, 특히 개방형 명상이나 좀 집중형에 가까운 몸이나 또 더 집중형에 가까운 호흡 명상을 하실 때 그때 문득 슬쩍 나를 느껴봅니다. 그러면 그 고요한 나를 자각하게 됩니다. 그래서 마음챙김 명상을 하게 되면 앞에서 우리가 명상을 위한 팁으로 감각이라는 말을 붙여라. 눈에 잘 보이는 곳에 이번에는 자각이라는 말을 붙이십시오. 자각, 자각, 자각. 샤워하면서 감각, 감각, 감각. 그럼 훨씬 잡생각이 덜 나요. 샤워하면서 몸을 느낍니다. 감각을 느낍니다. 소리를 듣습니다. 그러면서 자각까지 해보십시오. 호흡 명상할 때도 호흡과 하나 되는 것이 호흡 명상이라고 한다면 그 하나 될 때의 그 고요한 순간을 놓치지 않고 보십시오. 나를 보는 겁니다. Metta, bear metta attention. 그러면 압니다. 이게 나구나. 아까 제가 고요한 나라고 표현했던 거를 저는 뭐라고 부르냐면은 영점 나라고 합니다. 저울의 영점 같은 나입니다. 영점 나. Zero I. 그 영점 나를 자각해요. 명상에 깊게 삼매에 들어가면은 내가 영점 나인 줄 몰라. 근데 일상생활에서 특히 뭐 호흡 명상도 마찬가지고요. 일상생활에 개방형 명상하다가 문득 문득 나를 봐. 아, 이게 나구나. This is me. 이 영점 나를 확인합니다. 영점 나의 자각을 통해서 나의 기본이 영점 나임을 압니다. 그 영점 나에서 때로 무슨 생각이 일어나면 불안이, 무슨 생각이 일어나면 우울이, 무슨 생각이 일어나면 분노가 치솟아요. 다 어디서? 요 영점 나에서. 고개 내려가면, 고개 내려놓아진, 쉼, 비워진 그 명상 상태에 나는 누굽니까? 남잔가요? 여잔가요? 교수인가요? 학생인가요? 육십 살인가요? 스무 살인가요? 그 나 누굽니까? 노바디입니다.
숭산 스님 좋아하는 표현으로 don't know, 모릅니다. 분명히 느낍니다. 자각합니다. 영 점, 저울의 영 점 같은 나예요. 그 나를 자꾸 느끼시면 영혼의 밥을 먹게 됩니다. 이게 기본 나구나. 마음사회 이론을 잊지 마십시오. 여러 나가 있어요. 영 점 나만을 너무 귀중하지 마시고 여러 나를 잘 쓸 수 있어야 됩니다. 시간상 긍정심리 파트를 충분히 못 다루게 되겠습니다만 이 다양한 건강한 나를 쓰는 긍정심리를 잘해야 돼요. 저울이 만약에 영 점만 잘 가리키면, 물론 못 가리키면 안 되죠. 오 킬로그램 올리면 오 킬로그램 딱 가리키고 내려놓으면 딱 영 점. 이십 킬로그램 올려놓으면 이십 킬로그램 딱 가리키고 내려놓으면 영 점. 오십 킬로그램 딱 올려놓으면 오십 킬로그램 딱 가리키고 내려놓으면 영 점. 훌륭한 저울이죠. 이게 영 점 못 맞추면 신뢰로운 저울이 아니죠. 그러나 뭘 올려놔도 영 점만 놓고 있어. 그건 저울이 아니죠. 명상을 통해서 쉼만 하면 안 돼요. 긍정심리에 욕구생각 쓰는 걸 잘해야 됩니다. 그러나 욕구생각을 잘 쓰기 위해선 욕구생각을 멈추는 기술을 습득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거기서 이 영 점 나를 기르는데요. 마음 챙김을 할 때 그걸 분명히 자각한다는 거죠. 명상만 할 땐 잘 몰라요. 명상하면서 마음 챙김 할 때 그 영 점 나를 자각합니다. 영 점 나의 영혼의 밥을 자꾸 먹게 되면 여러분 더 이상 현대인을 괴롭히는 자존심, 자존감 문제 해결됩니다. 그 나가 있어요. 근데 그 나는요, 아까 don't know라고 했죠? 노바디라고 했죠? 노바디 I예요. 영 점 나는 노바디 나입니다. 이름 붙일 수 없어요. 인종도, 나이도, 성도 붙일 수 없어요. 학력도, 권력도, 돈도 붙일 수 없어요. 그냥, 그냥 순수하게 깨어서 아는 존재입니다. 거기서 모든 것이 일어납니다. 걸으면서도 걷기 명상에서 걷기 마음 챙김 명상으로 승화합니다. 걷기 명상하면서 마음이 고요해지는 거 명상 효과죠. 바라보는 자각을 할 때에 나를 압니다. 아, 내가 지금 걷고 있는 나, 걷고 있는 영 점 나구나. 그 영 점 나와의 동일시, 삶은 뭐라고요? 동일시 게임입니다. 명상하며 마음 챙김하는 마음 챙김 명상할 때 여러분은 내가 영점나, 노바디나, 노바디나기 때문에 사실은 에브리바디나입니다. 왜? 모든 사람의 차이가 없어요. 그 순수한 명상 상태일 때 남자 여자가 붙습니까? 나이가 붙습니까? 인종이 붙습니까? 뭐가 붙습니까? 우린 노바디입니다. 그러면서 에브리바디죠. 영점나는 노바디나고 에브리바디나입니다. 든든하죠? 그 자족감. 그걸 자꾸 채워줘야 헛꿈을 꾸지 않아요. 과도한 불건강한 욕구를 내려놓습니다. 자꾸 명상하면서 마음챙김하는 마음챙김 명상을 하십시오. 영점 나를 자각합니다. 뿐만 아니라 바라보는 나가 양성됩니다. 초연한 나가 양성됩니다. 이 바탕에서 이 바탕에서 긍정심리를 하는 겁니다. 긍정심리에 여러 가지 씀을 하는 겁니다. 여러 가지 웰빙 인지를 통해서 웰빙 인지를 고요히 묵상합니다. 금강경의 사구게 가만히 묵상합니다. 사구게를 전하는 그 공덕이 크다고 하지 않습니까? 그 말은 그 사구게를 가만히 음미합니다. 그거는 명상은 아니에요. 왜? 채우는 거니까. 그 의미를 자꾸 부정적인 사건을 곱씹는 것이 아니라 이 내 마음을 자유롭게 만들어주는 그 말씀을 자꾸 음미합니다. 명상수행과 긍정심리 수행이 다릅니다. 명상수행과 묵상수행이 다릅니다. 자비, 훌륭한 자비 수행입니다. 자비 채우는 겁니다. 명상이 아니라 내 따뜻한 마음, 따뜻한 욕구, 나를 향해서 자기 자비, 타인을 향해서 타인 자비, 그 따뜻한 마음, 따뜻한 동기를 자꾸 양성하는 겁니다. 자비 기원을 통해서. 아마 시중에 유튜브에도 좋은 자비 문구가 많을 겁니다. 다만 마무리하는 입장에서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그러한 문구만 이렇게 가만히 그 떠올리면서 그런 욕구를 키우는 것만이 자비 수행이 아니다. 그거는 제가 이름 붙이자면 그건 자비 기원이에요. 자비 수행은 자비관, 자비행이 있어요. 자비관은 보는 거죠. 그런 마음을, 욕구 생각을 자꾸 만들어내는 것입니다. 일상생활에서 자비행도 해야 됩니다. 또 일상생활에서 자기 자비, 타인 자비를 꼭 기원만이 아니라 자연스럽게 생활 속에서 자기를 칭찬하세요. 자기를 위로하세요. 뭐 잘못했을 때, 아, 괜찮아, 잘했어. 그 생각 또 하면 두 번째 화살 맞는 거야. 두 번째 화살 맞지 말고 내려놔.
배웠다. 이 배웠다는 오늘 못 다뤘습니다만 웰빙 인지입니다. 생각입니다. 아, 내가 반추할 필요가 없구나. 내가 왜 그랬지 잘할걸. 그런 생각할 필요가 없구나. 배웠구나. 내가 다음에는 이걸 잊지 않으면은 더 잘 행동할 수 있겠구나. 어, 배웠다. 이 배웠다는 문장을 가만히 음미합니다. 묵상하듯이요. 그러면 그것이 훌륭한 긍정심리의 수행입니다. 그래서 오늘 열숨 명상, 그리고 그 명상에다 플러스 마음챙김하는 마음챙김 명상, 긍정심리의 일부를 다뤘습니다만 일상의 마음챙김을 끝으로 한번 얘기 말씀드리겠습니다. 일상의 마음챙김은 내가 어떤 명상을 하면서 욕구 생각을 내려놓을 때만이 아니라 생활하면서 할 수 있다면 부처님처럼 설법을 하면서도 마음챙김할 수 있다면 얼마나 멋진 일이겠습니까? 그건 굉장히 어려운 일일 겁니다. 제가 강의하면서 마음챙김 했을까요? 조금은 했죠. 그러나 했다고 하기 어려울 정도로 미미합니다. 그러나 일상생활에서 완벽주의를 버리라고 했죠. 무엇을 배우든 이 수행을 배울 때도 마찬가지예요. 완벽주의를 내려놓고 오직 할 뿐으로 하는 겁니다. 예를 들면 적어도 특정한 부분에 제가 좋아하는 표현으로는 체계적 마음챙김을 하십시오. 일상생활에 늘 마음챙김을 띄울 수는 없지만 내가 예를 들어서 아이와의 관계에서 내가 분노 조절이 안 된다. 나 아이를 참 사랑하는데 아이가 참 마음에 안 드는 행동을 하면 내가 화가 폭발을 해서 그 다음에 꼭 내 스스로 눈물을 흘리면서 후회를 한다. 그러면 이분은 분노 마음챙김을 하세요. 다른 마음챙김 애쓰지 말고 유념, 념, 사띠 이 마음챙김 하라는 겁니다. 무엇을요? 내 마음에 분노가 있나 없나. 특히 아이를 만나게 되면 물론 이제 평소에 자비수행을 하면 도움이 되겠습니다만 여기 지금 마음챙김만 얘기하자면 아이와 함께 있게 되면 딱 레이더를 켜. 무슨 레이더? 분노 마음챙김의 레이더를 켜라. 아이와 함께 있게 되면 분노 마음챙김. 만약에 배우자와의 관계에서 내가 분노 폭발하고 후회하는 일이 많다면, 직장에서 그런 게 많다면 적어도 그 맥락에서만큼만이라도 분노 마음챙김의 레이더를 켜라. 적기가 출현하는지 안 하는지 바라보는 레이더병처럼 내 마음에 분노가 올라오는지 안 나오는지를 바라봐라. 그러면 다른 거는 몰라도 놓쳐도 요거는 놓치지 않겠다. 그러면 조금씩 조금씩 발전합니다. 한 번, 두 번 성공합니다. 분노가 어떤 때는 이제 다 여기까지 올라온 다음에 알아차리기도 하고 차차차차차차 이제는 올라오려고 하는 그 순간에 알아차리게 됩니다.
네, 시간이 여러 가지로 아쉽습니다만 다음 기회에 있을 때 긍정심리 파트를 더 전달하도록 하고요. 오늘 다시 여러분과 함께 어, 정리 말씀드리자면, 마음 공부는 필요하구나. 우리의 행복을 위해서. 아, 또 성장이 필요하구나. 마음 공부를 통해서 마음 지식과 마음 기술이 향상되는 그런 기술치, 말하자면 인생 게임에서 기술치가 향상되는 그것이 성장이구나. 그런 성장의 욕구를 낼 때 마음 공부를 하게 되고, 내 마음을 이해하는 마음 지식이 향상되고, 또 내 마음을 다루는 욕구 생각을 쉬는 명상의 기술, 욕구 생각을 쓰는 긍정심리의 기술, 내 마음을 바라보는 마음 챙김의 기술을 양성할 수 있구나. 물론 늘 잘 되지는 않을 겁니다. 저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그러나 죽을 때까지 이 훈련을 한다는 것은 즐겁지 않겠습니까? 게임의 끝이 있다면 재미없겠죠. 늘 게임을 하면서 한 단계, 두 단계 올라가는 재미가 있지 않습니까? 무예도 마찬가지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런 마음으로 삶의 게임을 즐겁게 열심히 살아가는 그러한 것에 엠피피티 마음 공부가 도움이 되기 바랍니다. 그동안 수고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